십팔 세기 독일의 학자 티티우스와 보데는 우리 태양계를 관찰하던 중 태양과 행성과의 거리에서 묘한 규칙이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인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를 일 에이유로, 즉 일 에이유를 기준으로 했을 때 태양과 각 행성 간의 거리는 지구를 일 점 영으로 하면 내 행성인 수성은 영 점 사, 금성은 영 점 칠로, 지구 바깥쪽인 외 행성인 화성은 일 점 육, 목성은 오 점 이와 같은 거리비로 표현할 수 있으며 이는 영 점 사 플러스 영 점 삼 곱하기 이의 N제곱으로 정리되어 N의 자리에는 지구를 첫 번째인 일로 그 다음 행성부터 화성 이, 목성 삼 등의 순서로 태양계 행성의 순서가 오게 되며 이 규칙은 나중에 티티우스와 보데 법칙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이 규칙에 의한 각 행성 거리비를 보면 첫 번째 지구가 일 점 영, 두 번째가 화성의 일 점 육으로, 다음으로 세 번째인 목성이 오 점 이로, 네 번째인 토성이 십 점 영, 그리고 다섯 번째인 천왕성이 십구 점 육인 거리의 비로 나타나며 이 이론상 행성의 거리비는 태양과 각 행성 간의 실제 거리 비율과 거의 일치하며 천왕성조차 실제 거리가 티티우스 보데의 공식에서 나온 십구 점 육에 접근하고 있어 이 티티우스 보데 법칙은 태양계 내에 존재하는 행성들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어 행성의 위치를 확인하고 찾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천문학자들은 이론상으로는 세 번째에 해당되는 거리비인 이 점 팔에 주목하고 이 수치에 해당하는 화성과 목성 사이의 우주 공간에 미지의 천체가 존재할 것이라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 미지의 천체는 얼마 가지 않아 정체가 밝혀지게 되는데 천팔백일 년 일월 이탈리아의 천문학자인 피아치가 시칠리아 섬 팔레르모 천문대에서 화성과 목성 사이를 떠돌던 천체 하나를 발견하고 농경의 여신이자 시칠리아의 수호 여신인 케레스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으며 이어서 다음 해인 천팔백이 년에는 팔라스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소행성으로 구분되어지는 천체의 최초 발견으로 기록되어졌으며 그 후 백여 년이 지나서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천 번째, 천구백구십 년에는 오천 번째 천체가 발견되고 이천십칠 년 삼월에는 자그마치 사십팔만 팔천사백사십구 개의 소행성이 공식적으로 궤도가 확인되어 숫자가 부여되고 기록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번호가 붙여지지 않은 소행성체들의 개수는 이십사만 천백칠십칠 개나 되며 번호 이외의 발견자의 이름이 붙여진 소행성체는 사 퍼센트인 이만 오백칠십 개입니다. 이렇듯 천문학자들은 과거부터 수십만 개의 태양계 천체를 발견하고 이를 소행성이라 구분지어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천체들을 소행성이라 부르는 것일까요? 소행성의 정의는 태양계 내에서 목성 궤도 및 태양계 안쪽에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는 행성보다 작은 천체를 말하며 태양계 밖의 천체들은 거리가 너무 멀고 어두워 직접 관측이 어렵고 발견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여 현재의 소행성의 정의는 태양계 내 천체에만 적용된다 할 수 있습니다.
즉 목성 궤도 밖의 천체까지 포함해 소행성체로 구분하고 있으며 소행성은 그 자신의 위성을 거느리고 있기도 하지만 가스로 된 코마나 꼬리가 없다는 점에서 혜성과는 구분이 되어지고 그 크기에서 십 미터 이하의 천체는 유성체로 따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성도 아닌 그렇다고 혜성도 아닌 이런 천체들을 천칠백팔십일 년 천왕성을 발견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관측 천문학자 중 하나였던 윌리엄 허셸이 천팔백이 년에 두 번째 소행성인 팔라스가 발견되자 행성보다 작은 이 천체를 구분하기 위해 별과 같은 별처럼 생긴이란 의미의 그리스어에서 따온 소행성이란 용어를 공식적으로 제안하게 됩니다. 그 후 천팔백오십일 년 영국의 왕립천문학회는 소행성의 발견 개수가 증가하고 발견 속도 또한 증가함에 따라 기존의 행성 체계와는 다른 분류법이 필요하게 되어 천팔백오십이 년 스물 번째 소행성인 마살리아가 발견되자 새로운 방법으로 이름과 동시에 발견된 순서에 따른 번호를 붙여 이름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소행성의 누적 발견 개수가 천 개가 넘어가고 최초 발견 후 추가 관측 없이 궤도를 확인도 못하고 잃어버리는 소행성들이 발생되기 시작하자 이 년 후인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발견연도 플러스 영문자 플러스 숫자 조합의 방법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이 디에이 십사와 같은 임시 이름을 부여받은 소행성체의 의미는 첫 번째 숫자는 발견된 연도, 두 번째 로마자는 발견된 달의 전반기 내지는 후반기, 뒤에 붙은 문자와 숫자는 해당되는 기간에 그 소행성이 발견된 순서를 나타내며 이후 궤도가 확정된 소행성에게는 고유한 번호와 이름을 조합한 소행성명이 주어지며 발견자가 원하는 경우 새로운 이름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태양계에서 발견된 대부분의 소행성은 태양으로부터 이 점 이 에이유에서 삼 점 삼 에이유 거리에서 태양을 기준으로 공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위치는 화성과 목성 궤도 사이와 목성 궤도로 태양에서 약 삼억 삼천만 킬로미터에서 오억 킬로미터 떨어진 공간으로 많은 수의 소행성들이 모여 있어 이곳을 소행성대라 부르며 현재까지 발견되고 번호가 붙은 모든 소행성체들 중 구십칠 점 사 퍼센트가 이곳에 있으며 외행성인 세레스도 여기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많은 소행성들이 모여있는 이유는 사십육억 년 전 원시 태양계에서는 가스와 먼지들이 융합하여 태양계 안쪽에서는 수성, 금성, 지구 등 내 행성들이 만들어지고 이 비슷한 시기에 태양계 외곽에서는 소행성 등 천체들이 만들어졌으나 거대한 목성의 중력의 힘에 의해 목성의 궤도까지 끌려와 현재 목성의 궤도의 라그랑주점인 엘사와 엘오 주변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이곳에 위치한 소행성대를 트로이 소행성대라 부르며 이 소행성들은 태양계 외곽에서의 행성 형성 시스템에서 끌려와 원시 상태 그대로 현재의 궤도에 붙잡히게 된 것으로, 그러므로 소행성들의 탐사는 태양계 초기 역사와 지구의 유기물질의 기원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갖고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외에 또 다른 소행성대 형성에 대한 주장으로는 태양계 초기 태양이 형성되어졌을 때 지금의 지구와 화성이나 목성 같은 행성들이 먼저 궤도를 잡았으며 그 외에 만들고 남은 가스와 암석들이 뭉쳐져 작은 행성과 위성들이 만들어졌는데 행성이 만들어지려다가 목성 중력의 힘 때문에 뭉쳐지지 못해 결국은 흩어져 목성의 중력에 잡혀 목성과 함께 태양을 공전하게 되었다는 이론이 있습니다.